제가 이제부터 조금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문제가 뭐라고요? 보이스피싱 범죄가 터지면 속은 사람한테, 사기를 당한 사람한테 채찍질을 내리는 나라가 전 세계에 유일하게 우리 대한민국이라고요. 어떤 도둑, 도둑이 그 가방을 낚아채고 훔쳐가면 그 도둑을 향해서 손가락질을 해야 되는데 유일하게 그 가방을 잃어버려 뺏겨가지고선 난처해하는 그 피해자를 쳐다보는 나라가 우리나라라고요. 최재형이 지금 검찰 조사를 막 받고 이제 내용들이 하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최재형이 김건희 여사를 만나기 위해 어떻게 접근을 했나. 김건희 여사한테 처음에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요. 뭐 우리 김건희 여사도 이제 뭐 고학력자니까 뭐 고학력자 영부인 만나는 거 아니냐? 김건희 여사가 이제 답변을 안 했어요. 그런데 최재형 입장에서는 이거 이게 정말로 이게 사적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는 다 답변 안 했죠. 사적인 얘기에 대해서는 답변 안 해도 돼요. 그런데 최재형이 뭐라고 어떻게 접근하냐면요. 조국 빠들은 마치 조국이나 그 가족들을 뭐 무균 가족처럼 우러러 보고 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답변을 해줍니다. 아, 조국을 공격하니까 아, 조국 공격하면 내 편이구나. 그래서 사 년이 나왔을 때는 범죄가 위중한이 나온 것이다. 그러니까 그 정경심 징역 사 년 나왔을 때 최재형이 조국을 욕하면서 접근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아이, 정경심 사 년, 범죄 징역 사 년이 보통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제 아시겠죠? 저 최재형이라는 사람이 단순히 그 김건희 여사의 뭐 그 아버지 얘기를 하면서 고향으로 접근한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접근했다고요. 근데 알고 보면 저 최재형은 이명수와 서울의 소리와 소통을 하던 사이였다고요. 최재형이 외국에 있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돌아오자마자 누굴 만났냐? 서울의 소리 이명수를 만납니다. 그 이명수가 누구냐? 일명 그 일곱 시간 녹취록이라고 해서 김건희 여사한테 통화를 해가지고 일곱 시간 녹음한 다음에 그거 서울의 소리 다 까발린 그, 그 이명수예요. 이명수가 이미 그 일곱 시간 터뜨렸다가 오히려 역풍을 맞았죠. 김건희 여사가 오히려 더 정말 인간적으로 대해줬지만 뭐 배, 이런 배신을 당하고 뒤통수를 맞은, 그러니까 이명수가 쓰레기가 돼버려서 이명수는 그냥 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명수 입장에선 아, 내가 더 접근하면 안 되니까 또 다른 사람을 시킨 거죠. 그런데 똑같은 방식으로 했다가 안 통하겠다. 그러니까 저 최재형을 통해 가지고 조국이랑 이재명을 욕하게 시킵니다. 그 최재형이요. 뭐라 그러냐면요. 처음에 연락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아, 저희 동양이신 것 같은데 제 고향이 마침 경기 양평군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말에 제 고향이 양평군이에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는 몰랐던 사이인데, 어? 저희 고향이랑 같네요. 저희 아버지 고향이랑 같네요. 아니, 이재명, 어? 노무현 대통령 사망할 때는 봉하마을 한 번도 안 갔으면서 간 것처럼 속이고, 이제 와서 묘지에서 울고 있는 쇼를 하고 있어. 응? 조국빠들은 마치 조국이나 그 가족들을 뭐 무균, 무균 가족처럼 우러러보고 있어. 이재명이랑 조국을 공격하면서 김건희 여사한테 나는 당신 편입니다. 고향도 같고 아버지랑 친분도 있고 이재명 조국 싫어하는 공통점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국민의힘에서 진중권, 김경률 이분들이 이재명을 비판하니까 우리 편이다? 우파다? 이게 제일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방식입니다. 이게 조금은 좀 깊게 들어가는 걸 수도 있습니다만 말씀을 드리면요. 이 진중권, 김경률 그 진영 내에서는 주목받지 못하고 버려진 존재들이죠. 그러니까 그 계열들이 그러니까 피디 계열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엔엘은 이게 중심이 있다고 한다면 피디 계열, 그리고 이제 중심에서 멀어진, 특히 지금은 상당히 민주당에서 소외된 진중권, 김경률들이 계속해서 이 정치권으로 들어올 때 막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어떻게 지금 정치권으로 이 핵심 인물이 됐냐. 우리는 진보를 지향하지만 이재명, 조국을 비판하면서 우리가 진정한 뭐 소신 있는 신념 있는 인물이야? 우리야말로 어떤 정치 이념과 상관없이 목소리를 내는 인물이야 하면서 등장을 하기 시작을 했죠. 지금 김경률, 진중권 민주당 진영에서 어디 한 발짝이라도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전략가로 모셔, 모셔와가지고 강의 듣고 있고, 전, 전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 진짜로 모셔올 사람은요, 이번에 뭐 막말 논란이냐면서 같지도 않은 걸로 컷오프 거의 잘려버린 민경우 대표야말로 오히려 우파 진영에서 배워야 될 사람이라 생각을 해요. 왜냐? 민경우 대표는요, 본인이 인정을 해요. 내가 과거 운동권으로서 잘못을 하고 지금 우파 이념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 본인은 우파라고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근데 김경률, 진중권은 죽어도 말 못하는 거죠. 왜 이번에 비대위원 공개됐을 때 민경우 대표한테는 그 조회수 뭐 몇백짜리, 몇천짜리 영상을 가져와가지고선 노인 비하라고 하루 만에 날려버리고, 왜 반면 김경률은 그 막 별의별 뭐 쌍욕이 나오고 막말이 나오지만 김경률에 대해서는 한마디의 공격도 안 했느냐? 좌파 진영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예? 아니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거예요. 변희재, 지금 변희재 씨가 지금 좌파 진영에서 뭐, 뭐 나는 우파지만 뭐 뭐 윤석열을 비판한다 하면서 막 신나게 방송하고 있는데, 솔직히 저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요, 변희재라는 분이 그 좌파 유튜브에서 활동한다고 뭐 저희 입장에서 뭐 뭐가 불만이 있어요? 뭐 위협이 됩니까? 오히려 지금 좌파 유튜버들이 지금 경각심을 갖고 있대요. 너무 위험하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다고. 딱 그런, 그런 느낌인 거예요. 좌파 진영에서는 김경률이라는 사람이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으로 들어갔다는 거는 나쁘지 않은, 손 안 대고 코 푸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저 피디 계열의 정치권에 배척됐던 진중권, 김경률 등이 결국 한동훈 위원장의 주변에 이런 전략가로 이렇게 서가지고 본인들이 지금 보수의 정당에 와서 진보 메시지를 계속 내놓고 엉뚱한 제안들을 내놓고 결국 이번 총선에서 내놓은 제안이 뭐였다고요? 영부인이 문제가 많고 대통령이 뭐가 문제가 많고 이게 문제가 많고 이 얘는 막말이 있어서 안 되고 쟤는 오일팔을 막말해서 안 되고, 그래가지고 아주 지금 국민의힘을 가뜩이나 지금 문제가 많은 정당인데, 답답하고 문제가 많은 정당인데 그 정당을 또 지금 엉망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죠. 이번에 그 당대표 그 전당대회 보시면요, 뭐 넥스트, 뭐 보수의 진보, 뭐 이런 타이틀 달고 있는데, 자 이거 보면서 진짜 이번 총선은 지는 게 맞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이기는 게 이상한 거다. 네? 그리고 최재형은요, 내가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책을 집필하고 있다. 김건희 여사의 말씀을 어서 빨리 책으로 출판해야겠다. 조국 백서와 같은 책을 일격에 날릴 수 있도록 내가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저를 좀 그 만나주시면요, 제가 그 조국 백서를 이길 수 있는 그 책을 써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뭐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아이 그러게 최재형 왜 만났어? 뭐 그러면서 뭐 최재형이 그 과거에 막 그런 친부 간첩 활동을 했던 걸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거는 사실 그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죠. 그냥 뭐 평범한 뭐 목사라고 하니, 목사면 당연히 뭐 사람 좋겠거니, 그리고 뭐 이재명 조국도 싫어하고, 그리고 사기꾼들 특징 아시잖아요. 뭘 그렇게 말을 잘하는지 달콤한 말로 하고, 고향도 아버지 고향도 같고. 이 최재형이요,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이명, 이명수를 만나고 서울의 소리, 그리고 이명수한테 일곱 시간 그 녹취록 원본 파일을 받습니다. 저는 이 점을 보고 이, 저는 최재형이 간첩이라고 느낀 게 뭐냐면요, 그 외국에서 진짜 간첩 지령을 받아서 한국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그 이명수한테 일곱 시간 원본을 받습니다. 첫 만남에. 그리고 최재형과 이명수는요, 전략을 짠 거죠. 내가 저번에 이렇게 시도했고 저렇게 했는데 이게 문제가 있었고, 저런 건 김건희 여사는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니까 이렇게 하고, 저런 거라니까 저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런 사기꾼들은 비인간적인 방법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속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 나중에 다 겪어보지 않고서는 모르는 겁니다.